이 심층 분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들, 특히 JP모건의 그레이스 피터스의 또 블룸버그 마크 버튼의 분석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걸로 현재 글로벌 경제 맥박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관세 문제부터 시작해서 미국 경제, 시장 변동성, 유럽, 그리고 또 흥미로운 게 구리 관세 이슈까지 좀 복잡하죠.
맞아요. 그래서 이 복잡한 정보 속에서 핵심만 딱 뽑아내서 여러분이 현재 상황을 명확하게 보실 수 있도록 그림을 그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그 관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피터스 분석을 보면 현재 시장이 이 관세 부과를 뭐랄까 일회성 충격 정도로 보는 것 같아요.
네, 뭐 미국 GDP가 한 1% 줄고 인플레이션이 한 50에서 100bp, 그러니까 0.5에서 1%포인트 정도 오르는 그 정도?
근데 딱 그 정도로 보고 그냥 넘겨짚는다, look through 한다 이런 경향이 있다고 지적하는데요. 아니, 왜 시장은 이 관세 이슈에 생각보다 좀 차분한 걸까요?
일단은 시장 참여자들이 현재 조치가 좀 일시적이거나 아니면 관리 가능한 수준일 거다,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합리적인 기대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 일단은 감당할 만하다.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피터스가 던지는 그 핵심 경고가 뭐냐면 바로 그 임계점 효과인데요.
임계점이요?
네, 현재 논의되는 10% 중반대, mid-teens 수준은 뭐 그래 넘겨짚을 수 있다 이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20%, 25% 수준까지 올라가면요?
아,
그때는 단순한 비용 문제가 아니라 경제 구조 자체를 왜곡시키는 그야말로 더 큰 문제, more problematic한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선을 넘느냐 마느냐가 관건인 거죠.
아하, 그 임계점을 딱 넘는 순간 시장의 반응이나 뭐 경제에 미치는 영향 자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이런 얘기군요.
맞습니다. 질적으로 다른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흥미로운 분석이 또 있었어요. 행정부가 과거 채권 시장의 반응, 특히 그 2018년 사례를 의식했을 수도 있다. 이건가요?
네, 그 가능성이 제기되죠.
그러니까 주식 시장보다 채권 시장의 눈치를 더 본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건가요?
네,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2018년에 금리 인상하고 맞물려서 채권 시장이 좀 크게 반응했었잖아요.
네, 그랬었죠.
그때 결국 정책 기조가 좀 바뀌었던 경험이 있으니까 이번에도 뭐 주식시장 오르내리는 것보다는 어쩌면 채권 수익률이 급등하거나 시장이 불안정해지는 것에 더 민감하게 반응했을 수 있다, 이런 시각입니다.
정책 결정에 또 다른 변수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지점이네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미국 경제로 넘어가서 소비자 상황을 좀 보죠. 피터스가 그 체이스 카드 데이터 같은 걸 보니까 소비 지출이 좀 둔화되는 조짐은 있대요. 근데 패닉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진단합니다.
네, 데이터는 둔화를 가리키는데 패닉할 필요는 없다. 약간 상반된 신호처럼 들리죠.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뭐 안심해도 되는 건가요?
피터스는 이걸 자연스러운 경기 둔화 과정의 일부로 해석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 배경인데요.
배경이요?
네, 가계 자산을 보면 사상 최고치 수준이고 부채 수준은 상대적으로 낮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노동시장이 놀랍도록 견고하다, incredibly robust하다는 점입니다.
아, 노동시장이 튼튼하다.
네, 그래서 소비자들이 뭐 빚내서 쓰는 게 아니라 소득으로 지출을 충당하고 있다. Financing spending out of earnings 이거든요. 이게 소비의 하방 경직성, 그러니까 소비가 급격히 꺾이지 않게 받쳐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는 거죠.
결국에는 그 펀더멘탈 기초 체력이 아직은 튼튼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게 연준, Fed의 금리 결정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그래서 당장은 뭐 7월에는 금리를 동결하면서 좀 관망, on hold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요. 하지만 이제 연말이나 내년쯤 가서 경기 냉각 신호가 좀 더 뚜렷해진다. 그러면 선제적으로 두어 차례 더 금리를 인하할 여지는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지켜보되 여차하면 내릴 수도 있다.
네. 그리고 시장 변동성 이야기도 빼올 수가 없죠. VIX 지수, 우리가 흔히 공포 지수라고 부르는 거요.
네네.
이게 겉보기엔 지금 낮아요. 그런데 피터스는 앞으로 결과의 분산, 그러니까 dispersion of outcomes가 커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결과의 분산이요. 그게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시장 전체가 막 크게 오르내리기보다는 개별 자산이나 섹터 간의 성과 차이가 아주 극심해질 거라는 의미죠.
아, 지수만 봐서는 안 되고 뭘 담고 있느냐, 그 포트폴리오 내용이 훨씬 중요해진다 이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JP모건이 강조하는 게 포트폴리오 회복력 강화, Strengthening Portfolio Resilience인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 회복력을 강화할 수 있을까요?
이게 단순히 위험을 피하는 게 아니고요. 위험을 인지하면서 risk aware하게 대응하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면 뭐 변동성 자체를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구조와 상품이나 헤지펀드를 활용할 수도 있고요.
오히려 변동성을 이용한다.
네. 혹은 반대로 변동성에 좀 덜 민감한 인프라 자산이나 금 아니면 인플레이션 연동 자산 같은 약간 방어주 성격의 자산을 편입해서 안정성을 높이는 그런 다각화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결국 위험 관리와 수익 기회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아야 한다.
네, 그 균형점을 잘 찾는 게 핵심이죠.
균형이 중요하군요. 그럼 미국 말고 다른 지역은 어떤가요? 특히 유럽. 요즘 AI 열풍 때문에 다들 미국만 쳐다보는 경향이 있는데 피터스는 유럽에 대해서 의외로 좀 긍정적인 시각을 제시했더라고요.
네, 그게 참 흥미로운 관점인데요. 유럽을 뭐 엔비디아 같은 초거대 기술주랑 비교하면 당연히 좀 뒤처져 보이겠죠. 하지만 S&P 500에서 그런 기업들 빼고 나머지 한 493개 기업 정도?
아, 미국의 다른 기업들하고 비교하면.
네, 그 기업들과 비교하면 유럽 기업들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특히 유럽 내에서 인프라 투자나 국방비 지출 늘리는 거 있잖아요.
네.
이게 예상보다 훨씬 큰 재정 승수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고요. 특히 국방 지출은 기업들의 수주장부, order books를 채우고 이게 또 수익 안정성, security of earnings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아, 실질적인 수혜가 있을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너무 미국 자산으로만 쏠렸던 자금 흐름이 좀 완화되면서 유럽 쪽으로 이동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유럽의 재평가 가능성이 있군요. 자, 마지막으로 정말 드라마틱했던 그 구리 관세 이슈를 좀 짚어보죠. 마크 버턴 분석을 보면 미국이 50% 구리 관세를 매기겠다고 위협하니까 시장에 아주 기민하게 반응했다고요.
아, 정말 그랬습니다. 관세가 발효되기 전에 트레이더들이 비용을 어떻게든 줄여보려고 말 그대로 엄청난 양의 구리, huge volumes of copper를 미국으로 미리 막 밀어넣는 이른바 선반영, front load 현상이 나타났어요.
미리 보내버렸다.
네, 심지어 뭐 하와이나 푸에르토리코 같은 평소에는 잘 이용하지 않는 그런 이례적인 경로까지 동원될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왜냐하면 시장이 예상했던 건 한 10%에서 25% 정도였는데 갑자기 50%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이건 정말 더욱 무서운 scarier end 시나리오였던 거죠.
와, 50%는 정말 파격적인 수치인데 이게 인플레이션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보통 구리는 뭐 연료나 식료품보다는 인플레이션 영향이 좀 온건하다, benign하다고 여겨지긴 합니다.
네, 그렇죠.
하지만 50%라는 막대한 부담, huge levy는 이건 좀 차원이 다른 문제죠. 이건 미국 제조업 전반에 상당한 비용 압박을 가할 수밖에 없거든요.
제조업 비용이 확 올라가겠네요.
네, 그래서 자국 내에 뭐 지배적인 구리 산업을 건설하겠다는 장기적인 목표와는 별개로 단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 압력을 크게 높일 수 있는 그런 요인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다양한 분석들을 살펴봤는데요. 한번 정리를 해보면 시장은 낮은 수준의 관세는 어느 정도 소화하는 것 같지만 높은 관세율은 여전히 경계하고 있다. 그리고 미국 소비는 둔화 조짐에도 불구하고 기반은 아직 괜찮아 보인다.
네, 노동시장에 받쳐주고 있죠.
그리고 변동성 자체보다는 이제 자산별 차별화에 대비하는 전략이 중요해졌고 또 유럽 시장의 매력도가 부상할 가능성, 그리고 구리 관세처럼 특정 정책이 시장에 직접적인 파장을 일으키는 모습도 확인했습니다.
네, 이 모든 걸 관통하는 핵심은 바로 복합성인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시장 반응 너머에 있는 뭐랄까 장기적인 구조 변화 가능성 있잖아요. 예를 들면 관세 정책이 가져올 공급망 재편 같은 것들. 이런 걸 함께 고려해야 한다는 거죠.
단기랑 장기를 같이 봐야 한다.
그렇죠. 그래서 더 유연하고 또 위험을 인지하는 그런 투자 전략이 중요해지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던져볼 질문입니다. 아까 분석에서 행정부가 주식시장 반응보다는 채권 시장 반응에 더 민감했을 수 있다는 점이 나왔는데요.
만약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앞으로 무역정책 같은 주요 정책의 향방을 가늠할 때 우리가 주가지수 그래프만 볼 게 아니라 어쩌면 채권 수익률 곡선의 변화를 더 유심히 지켜봐야 하는 건 아닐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실 만한 흥미로운 관점인 것 같습니다.